안녕하세요. 한국커피추출센터의 최희수입니다. 네. 오늘은 좀 이제 사뭇 다른 진지한 좀 이제 얘기를 알려드리려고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되게 유명한 뭐 3대 커피라든지 뭐 게이샤 품종을 들어가는 커피, 그리고 뭐 되게 유명한 뭐 세계 각지의 커피들이 많이 존재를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조금 화두가 되고 있는 이제 루왁 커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뭐 진실이긴 진실이니까 뭐 이런 얘기들을 한 번씩 해드릴 건데, 제일 중요한 것들이 뭐 물론 저도 한 번쯤은 먹어봤었어요. 근데 이제 이러한 진실적인 뭐 부분에 대해서 맞닥뜨리고 뭐 저도 가정에서 뭐 애완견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뭐 되게 좋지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보통 이제 루왁 커피라는 것 자체가 사향고양이의 이제 배설물들을 원래 이제 모아서 그런 것들을 하나씩 주어서 만들어진 커피입니다. 그래서 맛이 좋아질 수 있는 이유 부분들은 보통 이제 체리 상태의 커피 열매들은 뭐 사람이 먹을 수가 없어요. 뭐 먹을 수는 있지만 커피 상태로 뭐 생두를 뭐 운송을 한다든지 뭐 해외로 수출을 한다든지 했을 때 수분 함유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썩어버린다든지 과발효가 좀 될 수 있는 나쁜 이제 좋지 못한 것들이 있어서 보통 별도의 가공 방식이라는 것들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루왁 커피라는 것들은 사향고양이가 동물적 감각 특성으로 당도가 높은 내지는 Brix가 높은 수치의 체리들을 따로 이제 찾아다니면서 이제 섭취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배설물들로 커피 씨앗인 생두들이 나와서 그 배설물들을 세척과 뭐 이물질 같은 것들을 제거를 한 후에 따로 건조를 시켜서 이제 만들어지는 것들이 원래 루왁 커피다. 그래서 뭐 보통 막 되게 단맛들도 좋았었고 특유의 루왁 그 사향 고양이 내부에서 올 수 있는 뭐 위에서 오는 위산들 때문에 훨씬 더 좋은 flavor가 많이 있어서 극찬을 받았던 커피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나쁘게 변질이 되어서 사향 고양이들을 가둬놓은 상태에서 일단 뭐 강제적으로 좋은 커피든 좋지 않은 커피든 많은 열매들을 강제적으로 먹이고 뭐 설사를 유발을 하게 한다라든지, 그래서 수확량들을 많이 맞추고 있는 시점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 너무 이제 유명해진 커피다 보니까 뭐 당연히 수요는 많아질 것이고, 근데 이제 공급량은 줄다 보니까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뭐 양식을 하는 방식처럼 그 사향 고양이들을 철장에 가둬놓고 이제 열매들을 강제적으로 먹여가면서 이제 재배를 하게 되는 커피인데, 사실상 여러분들이 자꾸 루왁 커피를 찾거나 계속해서 이제 섭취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이제 뭐 동물을 보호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루왁 커피는 최대한 이제 좀 배제를 하시면서 뭐 어쩔 수 없이 뭐 특별한 손님이 있다 그럴 때에만 조금 찾아주시고, 최대한은 이제 안 드시는 걸 좀 더 저는 뭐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파생된 것들이 내추럴 루왁이라는 것들이 나왔는데, 내추럴 루왁이라고 하면서 훨씬 더 비싼 가격을 받기도 하고 또 그런 내추럴 루왁이다, 뭐 우리는 뭐 사향 고양이를 학대하지 않는다라는 것들도 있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그 루왁이라는 단어 자체 때문에 결국에는 아직도 사향 고양이가 철장에 갇혀 있다는 점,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뭐 한국커피추출센터 채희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